온도가 일정한 도 압축돼. 그래서 열 나간다. 되십니까? 이렇게 돼요. 되십니까? 해서 그 참고로 보면 이제 이것을 이거 카르 카르노 기관. 뭐야? 다 똑같 다 똑같은 거. 다 똑같은 과정이고 봐. 이제 카르노 기관 경우는 이제 그 열 효율 쓸 때 쓸 때는 해봤자 그 절대 온도, 이 온도 티 원, 티투라면 오케이. 그죠? 카르노 기관일 때는 열 효율 쓸 때는 그냥 일 빼기 고온 빼기 고온 분의 저온. 서로 그 온도 차이로 다 쓰면 되냐? 똑같이 이거. 고온, 고온분의 고온분의 저온 쓰면 돼. 참고로 얘는 카르노 기관 경우는 일단 알면 돼요. 그래서 좀, 좀 쉬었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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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쉬었다 이제 새로운 새로운 단원 어디야? 나온다. 그래서 새로운 거 합니다. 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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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쉬는 시간, 숨 쉬는 시간.